근데 아, 갖고 왔어 그냥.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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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쿼터.
이 쿼터 시작입니다.
어.
Black ball. 아, black ball 맞나? 하이. 아, black ball, black ball, Black ball.
음, 음, 그래, 오케이. 자, 흰색이 하나, 여섯, 다섯,
흰색 일곱, 검은색, 검은색 일곱.
다섯, 여섯, 어, 이거지, 어. 올 사람이 태아지, 태아.
플레이! 어, 플레이, 플레이.
<laughs> 안 될 거 또 따라야지. <laughs>
저 주연이 저.
오, 오, 어휴. 자, 팀장 일곱 명이면 지금 두 명이 더 올 거지?
네.
태아랑.
아, 그래요? 태아, 태아 오고, 태아 여덟 시에 오고.
태아하고, 아, 한 명, 게스트 한 명 또 오기로 했어.
아, 게스트 또 와요?
어.
나이스.
아우.
진만이 제주도 내려오면 저 대회 나가면 되겠네요.
어, 딱 좋아. 딱 좋아. 딱, 딱, 딱 좋아. 딱 좋아. 아, 그래서 어떻게 아까 문규랑 얘기했다니까?
어.
세 팀 나가지고. 네.
<laughs> 세 팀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어. 아니, 그냥 A팀, B팀하고 그냥 가비지로 그냥.
야, 그럴 거면 사십 대부가 아니고 다른 부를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디비전.
어. 아니, 그렇게 해도 남아. 남아 놀더라고. 남아 너무 사람이 사십 대가 너무 많더라고. 그래도 열 명이 남아.
네, 저는 그래서 지금 저는, 저는 쉬고 싶대요.
A팀, B팀에도 열 명이 남더라고.
그래서 응원, 저 코치질 하려고.
<laughs>
그게 솔직히 제가 느낀 건데 저기 그때 응원하는 게 진짜 제일 재밌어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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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지, 재밌지.
응원하는 게 제일 재밌어.
근데 이번에 한 달 만에 다 끝나서 하루에 두 팀씩 할 거야.
어우.
저번에는 삼 개월에 한 번씩 했잖아. 한 달에 한 번씩, 한, 한 번, 한 달에 한 번 했잖아.
근데 그 전에, 그 전에는 정훈이랑 저희 나갔을 때는 그때는 일요일날 두 경기 뛰고 계셨잖아요.
응. 어, 어, 그러니까 이번에도 그럴 거야.
어.
어. 일요일, 일요일 날 두 경기 뛸 것 같아.
근데 그럼 되게 애매한 게
응.
어디 못 간다니까. <laughs>
그럴 수 있어. 일요일, 어.
또 대회 또 함덕일 거 아니에요.
응?
대회 또 함덕 거기, 저기 거기 삼양.
아, 이번에는 아니래. 오고, 응.
아니에요? 딴 데래요?
오고, 오고, 어디더라? 딴 데, 이번에 딴 데 거야, 아마. 어. 삼양보다 좀 가까울 거야.
삼 초!
빨리 끝, 좋은 방법은 다 지고, 두 게임만 지고 그냥. <laughs>
<laughs>
자, 심판 봐줄게. 심판 봐줄게요.
지만이 올라가. 어우, 미끄럽다. 지만아 조심해라.
오. 오, 오, 상훈이, 오, 오, 오.
저 새끼 던져놓고 무조건 <laughs> 뛰어가. 아, 상훈이 이런 애들이 대회를, 아, 저기 또, 또, 저 혹시 나가요?
나, 나갔다. 어, 어, 내 이거 나가, 이거.
아. 우와.
<laughs> 상훈아, 조금 섬세하게.
<laughs> 어, 상규 좋아.
어, 어.
동기. 나이스. 아이고.
어우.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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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플레이.
그냥, 그냥 넘어가. 어, 그냥 올라와, 그건데.
나이스.
오,
어, 진호 왜 빠졌어? 진호야, 왜 빠졌어? 왜 빠졌어?
오.
아, 은찬이?
야, 요즘에는 월화수목 금토일이 다 많아.
누구요?
우리.
아,
<laughs> 어, 옛날 일요일에 사람 없고 화요일에 사람 없어 그러더니.
요즘엔 화요일이 좀 부족하죠.
어. 아니, 그래도 화요일도 지난주도 마찬가지로 한 열세 명은 오더라고.
아, 근데 예전에 비하면 참 많이 줄었어요, 화요일이.
그지? 화요일 아니야.
아, 예전에 그래도.
대신 일요일날 많이 와.
그러니까 일요일에 요즘에 뭐 추우형 씨 오더만.
어. 그 두현이 그 저, 저번에 아, 뭐, 못 왔구나. 두현이 그 후배 한 명 있는데 일요일날 오면 키가 두현이만 하더라고.
아, 아, 한 명 온다는 애가
음, 음,
주연이만 해요, 키가?
음. 음, 그 두현이. 모델 한, 한다고 그러더라고.
친구들이, 키 큰 친구들끼리만 만나.
어, 키, 어, 키, 키 주변에 두현이가 좀 크나? 하여튼 뭐 그래. 그래서 어, 씨, 뭐야? 그래서 또, 이, 걔는 일요일마다 온다고.
아니, 제주도에 산대요?
아니, 왔다 갔다 하는데, 제주도는 일요일, 월, 일월화?
어, 어,
일주일에 삼 일 있나 봐.
걔도 결혼 안 했나?
한 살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주현이, 주현이 주변에 결혼, 결혼한 친구들 없는 것 같은데?
끼리끼리야.
다 눈 높아서 그래, 다 눈 높아서.
<laughs> 어.
씨. 다 키가 크니까 씨, 애들이 다 그 허우대도 다 멀쩡하고 잘생겼고 눈, 눈이 높아가지고 애들.
오. 어, 어. 제 친구들 다 같이 크더라고. 오. <clears throat> 어우, 그래 들었어. <clears throat>
나이스! 와!
아우. <clears throat> 어, 성끝 좋아.
메이드 좋아요, 주현이 형.
음,
동주가 요즘에 피봇이 좋네.
음, 어.
오! 오!
어우.
오늘 왜 이래? 다들, 다들 왜 이래?
어.
진만이가 거의 키가, 키랑 점프가 그래서 거의 이, 삼 번이던데, 쟤.
음, 음. 그러니까. 오호.
뭐야, 씨.
오.
우지원 슛이야?
오. 오.
아, 형건이 형 수비해요. 형건이 형 수비하라고. 아무도 골밑에 안 들어가지요.
오. 오. 쏴야 돼. 시간 없다. 어, 오.
오호.
아, 좋다. 아우, 오.
와우. 어, 진만이 형.
어. 아우. 아. 아우. 어.
파울, 파울.
어. 응. 응.
자, 자, 진아, 이거, 이거, 이거.
아, 진만이, 진만이 애들이야?
아, 네. 어, 내가 과자 하나 갖다 줘야겠다. 아우.
진만이 애가 셋이구나. 나이스!
오, 오.
어허.
화이트, 화이트.
나이스, 나이스. 칠 초. 아, 봉주 요즘 피로.
자, 자.
심판이 없어, 심판, 심판 없어, 지금.
저 있어요, 저, 저 신발인데.
아, 지, 아, 진호였어?
왜요, 왜요?
아, 방금 저 두현이 파울이었대.
아, 파울.
<laughs>
골 넣었잖아. <laughs>
마지막 공격! 공격 막아라, 공격 어딨어? 수비! 한 명 어딨어? 주현이 형, 저기. <laughs>
오! 아! 야. 어, 봉주가 도는 거 잘하네.
뒤에! 상훈이 쏴! 상훈이 쏴! 어!